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다섯 시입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누구에게는 이 시간이 혹시 마지막의 시간이 될 수 있지만 우리에게는 예배를 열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사오니 이 은혜를 감사히 여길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회를 성심성의껏 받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주의 그 길을 우리가 올곧이 걸어갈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 많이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음, 죽어가는 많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들의 불편함과 그들의 고통과 신음을 우리가 외면치 아니하도록 주여 우리에게 넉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상을 숭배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받들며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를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죽어가는 많은 어린 양들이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그러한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지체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사 아무 사고 없이 건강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십 쪽입니다. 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십구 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하나님, 부족하지만 이 말씀을 전하겠사오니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조명은 어떤 대상을 밝게 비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조명이요. 그래서 대상이 그 조명을 받으면 조금 더 어떻습니까? 잘 보이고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근데 고개를 돌려서 조명을 직접 보게 되면 순간적으로 어떻습니까? 시야가 하얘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일종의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나가서 생기는 그런 어떤 명수눈 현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갑자기 밝은 빛을 한꺼번에 받으면 눈이 빛에 완전히 적응하기 전까지는 시야가 흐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눈은 명암을 구분하는 게 세포가 있지 않습니까? 어두운 곳에 갑자기 들어가게 되면 그 해당 세포가 적응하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밝기가 달라지게 되면 그 홍채가 수축과 이완을 통해서 동공에 들어오는 그 빛의 양을 조절하는데 갑자기 밝은 곳을 보면 그 동공 이완이 덜 되어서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홍채가 다시 수축이 되어서 앞이 이렇게 점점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조명을 비추십니다. 이 조명은 그런데 아무리 보아도 건강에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빛을 쬐 때 마음이 평안해지고 육신의 건강까지도 회복됩니다. 성령님의 조명은 우리 삶을 밝게 해주는데 죄악으로 인해서 어두워진 심령을 건강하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담배를 더 이상 피우고 싶지 않고요. 또 세상의 음악이 더 이상 귀에 들어오지 않으며 들어도 밋밋한 감정이 생기죠. 또 음란과 살인과 어떤 폭력적인 그런 미디어에, 그런 매체, 그런 콘텐츠에 더 이상 흥미를 느끼지 않습니다. 죄악으로 인해 자신과 주변을 어둡게 하였는데, 소경이 소경을 넘어뜨리고 강도가 강도를 해코지하였는데 더 이상 그러한 경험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조명을 받게 되면은 눈이 우리의 눈이 점점 밝아지면서 상황이 달라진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에도 적응 기간이 필요하며, 그래서 일시적으로 또 엇나가고 싶거나 불편한 마음이 생겨서 일종의 금단 증상 같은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견디어내면 그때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상시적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장차 오실 진리의 성령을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가시자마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명심해야 할 것은 모든 사람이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은 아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려면 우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죄사함을. 그러니까 더러운 곳에는 성령님이 계시지 않게 성령님과 동행하려면 죄사함을 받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성령님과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내 마음은 깨끗한 것 같지 않은데 어떻게 해야 그 마음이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우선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면 마음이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란 내가 거머쥐고 움켜쥔 믿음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의 믿음입니다. 내가 스스로 깨끗해질 수 없으므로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나의 죄를 대속하여 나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죄는 한 번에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영접한 후에 다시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는 이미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 뒤에 지은 죄들은 구원의 여부와 상관없이 마땅히 우리가 회개해야 할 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면 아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죄송하잖아요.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송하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감당해야 할 경건의 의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영접한 사람은 더 겸손해야 하고 이로써 더 세상에서 아름답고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죄사함을 받았고 깨끗해졌기 때문에 더 이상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예? 교만한 것입니다. 은혜를 받고 깨끗해진 것이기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삐질 수는 있어요. 저도 잘 삐져요. 삐질 수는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오래 삐지지 말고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삶을 살아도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서 다시 인격적인 삶을 살기 위해 이렇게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자의 모습이요, 은혜 받은 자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게 힘든 일임을 아셨기에 그래서 성령님의 조명을 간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에서 우리를 이렇게 지켜보시고 성육신하였던 예수님도 이제 하늘로 돌아가셔서 우리가 마치 고아처럼 버려지고 말았는데 이런 우리를 누군가가 이렇게 지켜주어야 하므로 성령님의 조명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힘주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령을 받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로서 내 안에 성령이 있는 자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진실로 예수를 영접한 자라면 진실로요, 입술로만 영접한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을 다하여 진심으로 주님을 영접한 자라면 우리는 성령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자다, 관리받는 자다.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만약 거짓으로 주님을 믿는 척하고 거짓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거짓으로 주님 앞에 간청한다면 그런 자라면 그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없겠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는 영원한 생명도 받고 성령님의 도우심도 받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믿음을 가진 척하는 자는 영생도 없고 성령님의 도우심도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바라건대 아직 주님을 구주로 혹시 영접하지 않은 자가 혹시 있다면 여러분 진실로 이 시간 주님을 영접하여 영생과 거룩한 동행을 두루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을 위해 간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교회였습니다. 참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의 능력과 재주에 있는 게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당연히 겸손하게 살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당연히 열정적인 삶을 살 것입니다. 받은 것이 있으니까 뭔가를 해야 한다는 그런 막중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겸손히 주를 섬김과 동시에 열정적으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할 줄 알며 얼마나 책임감이 있는지 몰라요. 나아가 형제의 짐을 함께 지기 위해 온유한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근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그렇죠? 사도 바울이 그것을 들을 만큼 소문이 자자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말하였지만 바울이 볼 때는 아직 부족한 모습들이 여실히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세운 에베소 교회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했는데 그 기도 내용이 바로 십칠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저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성령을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유념할 것은 저들이 성령을 못 받아서 저들에게 성령을 주시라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성령을 달라는 말은 성령님께서 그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성령님께서 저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저들의 눈을 밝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처음에 말씀드린 성령님의 조명인 것입니다. 저들이 어둠에 있을 때, 저들이 곤궁함에 처해 있을 때, 저들이 낭만과 실의에 빠져 있을 때, 저들이 천재지변으로 너무나 큰 고통에 빠져 있을 때, 저들이 아둔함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할 때, 그때 저들의 눈을 밝게 하사 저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바울은 간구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와 지체를 위해 중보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민족과 이 땅에 있는 많은 교회를 위해 중보 기도할 때, 우리가 되려 그, 음, 그 국민들을 위해 중보 기도할 때, 바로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가 바로 십칠 절 말씀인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 하나님, 지혜와 계시의 영을 저들에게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백성에게, 그 나라와 그 백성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고 나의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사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시고 그들이 진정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간구는 기본적으로 주님을 영접한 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간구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성령을 내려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간구할 수 있는 바가 아닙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달라고 제가 간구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간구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받은 자에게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결혼한 딸에게 네가 남편에게 더 많이 사랑받기를 원한다. 이거 말 되잖아요. 근데 결혼도 하지 않은 딸에게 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다만 네가 그와 결혼하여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사도 바울은 성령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함께 하시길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렀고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곳에 성도로 세우셨는지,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의 크기가 얼마나 크고 원대한지를 깨달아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똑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도 마찬가지. 왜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이곳에 하나님의 기업을 세우셨는지, 우리가 어떤 이유로 이곳에 모이게 되었고 우리가 어떤 이유로 이곳에서 만나게 되었는지, 우리가 어떤 이유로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십오일 이 시간에 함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인지, 경배를 드리는 것인지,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그것을 가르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연이 없습니다. 우연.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으로서 성령 하나님의 조명을 받은 자들입니다. 어린아이나 나이든 어린이나 예수를 영접한 사람이라면 모두 다 성령님의 조명을 받은, 받고 있는 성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간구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경쟁력과 이 분명한 정체성을 방치하지 말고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간구해야 되겠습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체적으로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뜨겁게 뜨겁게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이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부모님과 자녀들 있죠? 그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우리 자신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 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그 어떤 지식보다 소중한 것입니다. 이 지식은 우리를 더욱 경쟁력 있게 만들고, 우리를 더욱 열정적으로 만들고, 우리를 더욱 겸손하게 만들고, 우리를 더욱 온화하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를 더욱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의 조명이 여러분의 삶을 환하게 비추어 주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조명 아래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그렇게 이렇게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 일곱 시 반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 수요 예배 참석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음, 참석을 혹시 못한 분들은 꼭 비대면으로라도 참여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